타고난 애야.
니나는 엄마가 문나이트 가라고 차비도 주고
타고났어.
음, 맞아, 맞아.
타고났어.
어쨌든 이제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뭐 요때인데 마음고생을 부모기 때문에 했을 거란 말이야.
하지, 하지.
음. 엄마는 딸을 낳으면 나는 무조건 무조건 최고로 키울 거야 했는데 나 같은 애가 태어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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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아이가 엄마가 봤을 땐 끼가 너무 많은 거야. 이제 갑자기 춤으로 확 빠져버리고 막 클럽 다닌다고 그러고 막 하니까 이 아이를 하지마 하지마 하기보다는 어, 가.
음.
그 대신 엄마한테만 알려줘.
아.
이렇게 하는 게 올바르겠다고 생각. 왜냐면 자제를 못 시킬 것 같더래.
와.
이태원을 가야 돼. 예를 들면 명동 마이하우스를 가야 돼.
어.
그러면은 차비를 계산을 하셔.
와.
따, 어, 그리고 혼자 밥 먹으면 안 되고 친구랑 갈 거면
밥 먹고 이런 것까지.
그치, 안전하게.
친구 밥 사줘야 되니까
야.
와.
친구 밥 사줘야 될 돈이랑 해가지고 딱 금액을 정해서 이제 주시는 거야.
어.
와.
거기다가 이제 매주 이제 옷이 바뀌어야 되잖아. 그러면 옷을 사야 된다고 하면 거기 의상비까지 이제 해가지고.
그렇지, 옷도 사야 돼. 와.
오.
그거 받은 돈 다 갚았지, 엄마한테.
널 바라보라고.